집중을 다해. 우리 학교 담임 선생님 말씀을 잘 들을까 하는 친구 들어보세요. 자, <laughs> 하나, 둘, 셋 숫자를 세면 그냥 손에 가장 빨리 든 친구 한 명만 뽑을게요. 자, 10초. <laughs> 말하세요. 인기 비결이 뭐죠? 잘생긴 얼굴인가요, 혹시? 자, 우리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 부산에서 직접 사가지고 온 아주 그러면은 나중에 꼭 가보세요. 그리고 우리 친구들 중에 뭐 선생님을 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는데, 오케이, 자, 앞에 있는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하는 겁니다. 다 집중하세요. 자, 마술은 아주 쉽습니다. 안 움직일 수 있나요?
네.
절대 안 움직일 수 있어요?
네.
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우리 친구가 걸어주는 겁니다. 우리 친구 정면 보시고요. 네, 우리 여러분들이 다 같이 하나, 둘, 셋 준비하시고, 자, 눈 감고, 눈 감고 준비하시고요. 자, 정면 보고, 네, 눈 감고 따라하세요. 우리 친구 머리에 물이 있는 것 같아요? 없는 것 같아요?
없는 것.
없는 것 같아요? 대답은 못하겠고, 자, 얼굴에 부을까요? 너 어떡하냐? 나 부어야겠는데 이거. 자, 우리 친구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 선생님 믿어요? 안 믿어요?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였죠?
지석이요.
지섭이. 지섭이를 위해서 선생님이 진짜 진주에서.